알람 꺼줘.
아니, 알람 꺼줘가 아니라. 쌍꺼풀 뭔데 니 뭐. 우와, 뭔데?
저 혹시 친구가 오늘 생일인데 형.
오, 그래 그래 반갑다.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생일 축하하고.
야, 영통 받아, 영통 받아, 영통 받아. 유튜브 나가고 있어.
아따마 대생이 볶음밥 엄청 먹고 간대.
아따, 고양이 털 이빠이 묶고 간대.
지금 이제 지하철 타고 천호역으로 왔습니다. 오늘 첫 번째 미션은 자기랑 같이 오락실에서 놀아달래. 만 원 준대. 아니 근데 뒤에 다 틀리고 있잖아. 나 이인용인 줄 알았지 당연히.
와.
오, 살아있네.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왜 이렇게 저질 체력인데?
야, 이거 생각보다 원래 힘든 건데.
제가 이걸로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했어요.
아, 또 이런 거 안 사주셔도 되는데요.
아유,
오천 원도 또 보내주시고. 아, 근데 펌프는 어쩌다가 시작하신 거예요?
제가 살이 좀 많이 쪘었어요.
진짜 이걸로 그냥 진짜 다이어트 하신 거예요?
어머니가 이제 헬스 다니자는 거예요.
네.
다녔는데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아, 네, 근육량도 재봤어요? 근육량도 좀 늘어요?
다리 근육은 느는데.
아, 다리 근육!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네.
자, 오늘의 두 번째 퀘스트. 증산역으로 일단 가야 되는데 지하철비 천오백 원 나갔고 세차해주면 만 원 준대요. 사실은 이 세차 알바를 나한테 맡기는 게 참 웃긴 일이긴 한 게, 제가 제 차 사고 나서 세차 한 세 번 했나?
진짜 그냥 비 오는 날 밖에 딱 내다 놓으면 그냥 오, 되네.
<laughs> 어, 그게 세차지. 미세먼지 때문에, 황사 때문에 금방 다시 더러워지거든.
맞아요. 지하철에서 뭐 합니까? 뭐 하냐고.
네?
뭐 하냐고.
편집. 분명히 지하철 탈 때 비 오고 있었는데 나오니까 맑아지니까 기분이 되게 상쾌하네요. 제가 이거 하얀 차 빨리 탈게요. 어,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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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침에 씻었어요. 뭔 씻기는? 만나자마자 무슨 하는 소리가 씻기.
아니, 너 혼자여가지고.
아, 근데 진짜 혼자 세차를 못해요? 연약해서?
아, 내가 고압수를 뿌리면 하루 종일 뭐 방송도 못하고.
<laughs> 어. 뻥치지 마세요.
아, 진짜 이거 거짓말 안 하고 하나랑 희주한테 물어보면 알아요.
그 설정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만 원, 만 원 정도 받고 대신 컴플레인 못 넣음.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만 원.
어? 이만 원?
어, 컴플레인 넣을래.
컴플레인 받고 이만 원?
아니 뭐 한다고 몸을.
아니 물 좀 더 할까요?
마 잘하노. 많이 많이 해달라는 주문 들어왔습니다.
아, 이렇게 끼고.
어. 우와, 완전히 멋지다.
아,
네.
반딱반딱하지요?
근데 잠깐 확인 좀만 할게요.
네, 확인 한번 해주세요.
어, 긁혔다 지금.
아, 뭘 긁혀요. 아, 원래 있던 거 아니에요? 아, 저한테 덤탱이 씌우시면 안 돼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어, 괜찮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로 좀 태워주세요. 아, 그 드라마 이름 뭐였냐? 드라마 봐요?
이거 갯마을 차차차?
오오오오 그 주인공 기분을 알겠다. 하루 종일 잡일하고 돌아다니니까 상쾌하네. 그 삼만 원이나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좀 기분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컨텐츠 끝나고 같이 세차 한번 가요. 제가 물 그때 공짜로 뿌려드릴게요. 다음 알바는 개똥 치워주면 만 원 준대요. 강아지 귀엽겠다. 어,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개똥 치우러 왔습니다.
오, 오.
와, 너무 귀여워. <laughs> 이름 뭐예요?
핑구예요, 핑구.
핑구? 너 똥 어디다 쌌어? 똥 치워.
예, 아직 안 쌌어요.
에?
아직 안 쌌어요.
똥을 아직 안 똥을 아직 안 쌌다고요? 혹시 저, 저희 쌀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떻게
네.
진짜요? 너 똥 쌀 때까지 기다렸다 치우고 가야 되는데. 아,
인스타그램 올렸길래 <laughs> 놀리려고 적었는데 그걸 하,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진짜?
무조건 해야죠.
예, 겁이 많아서.
뷰티 유튜버 하신다고.
어, 맞아요.
얘 하루에 똥 몇 번 싸요?
아직 애기랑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싼
응. 다섯 번? 또 삼십 분 안에 안 싸면 나 갈 거야. 나 다음 알바 하러 가야 돼. 아니, 아니 나한테 오지 말고 똥 싸러 가라고, 친구야.
이리 와.
핑구야, 핑구야, 너 자꾸 그러면 물개 아저씨 온다.
이리 와. 요즘 훈련 중이거든요.
무슨 훈련하고 계신데요?
아이 컨택 훈련이라고.
오, 눈을 쳐다봐야 간식을 주는 거예요?
네.
혹시 저도 쳐다보면 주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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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똥 안 싸면 우리 허탕 치고 집 가는 거지. 핑구 일로 와! 야, 형 웰시코기 여덟 마리랑 도깅해왔어.
오.
오늘 지쳐가지고 내가 꿀잠 자게 해줄게.
<laughs>
있다.
이 똥 싸야 된다.
오, 그래, 밥 먹고 간다 들어가자.
그래 밥 물어. 와 좋다. 밤감 더 뛰고.
핑구 너무 잘. 샤. 샤. 근데 근데
삐, 삐리, 삐리 왔어요.
오, 간다 간다.
오, 핑구야, 핑구야, 쌌어. 고마워.
옳지.
핑구 너무 고마워. 핑구야, 너 응가.
아, 완료 완료네.
아이고 잘했다.
아, 우리 핑구 예쁜 똥 쌌어?
안녕.
<laughs>
내가 봤을 때 망구씨는 우리가 진짜 올 줄 몰랐던 거야. 그냥 장난으로 똥 치우면 만 원 줄게요 하고 적어놓은 건데 평소였으면 눈치껏 그냥 아예 농담하지 마세요 했을 텐데 요즘 배가 고파가지고 어이 갈게요 <laughs> 덥석 물어버린 거지.
이걸 진짜 와버리네 뭐 이 생각 하시는 거 아닐까.
다음번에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윤현이.
아니 뭐 언제든 지금 당신. 안돼 아바타 숨겨. 개똥 더 싼 거 같다 이거 지금. 아 진짜 똥 좀 치우다 올게.
아니 아니 아니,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나 개똥 좋아한다고.
역시 은복동. 마지막 퀘스트는 어, 방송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인데 방송 세팅을 조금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일단 가볼게요. 보수는 만원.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 저랑 슬리퍼 똑같은 거 신으시네요?
아, 그래요?
롤하고 계셨어요?
네, 롤하면서 원래 영화 보고.
아, 진짜요? 아니 무슨 방송 하시려고 생각 중이신가요?
저는 게임 쪽으로.
게임 쪽으로? 아, 근데 제가 듣기로는 또 누나분이 비제이시라고.
네.
네.
오.
오, 밝아졌어.
알려줬죠? Before
애프터.
와, 다르다 다르. 어, 이거 잠깐 이거 만족하십니까?
오.
이거 만족입니까?
오. 최고 최고 최고.
이 오늘 좀 멋있대. 아까 똥 치울 때는 그냥 개구치만 이상. 오. すごい.
이거 혹시 다시 되팔렘 하실 거예요? 그럼 박스 혹시 모르니까.
아, 필요 없지 않을까요?
그죠? 아, 감사합니다. 아, 현금으로 또 이렇게 바로 받아보네.
오. 이야. 근데
오야, 더 줬어. 더 천육백 원 팁 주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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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야, 이거.
야, 야, 천팔백, 야, 이건 니 줄게. 사실 제가 지금 이제 거의 십만 원 다 모아가거든요.
그치, 그치.
제가 지금 악착같이 이렇게 돈 모으는 이유가 좀 하고 싶은 게 몇 개 있어요.
뭐
롯데월드 가고 싶어요. 야, 그리고 이번 달 마지막에 히플페가 있어. 그 입장권 십일만 원인데 친구가 이미 결제를 해놨어요.
필패 좋다. 그럼 이거 반칙 아이가?
아니, 그러니까 이 컨텐츠 하기 전에.
아, 그러니까 미리 그냥 같이 가자 이러고 결제를 해.
어. 근데 그 돈을 내가 아직 안 줬어. 그래서 오늘 아마 바깥에서 또 하루.
일단 뭐 어. 언제까지요? 아, 진짜로요.
야, 생각해보니까 요즘 돈 너무 잘 벌어갖고 쇼츠 수익 안 맞다. 이천칠백 원.
이천칠백 원?
많이 올랐다.
아니 근데 요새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그런지 개쓸데없어 보여요.
응. 뭐라노, 소중한데.
그래, 티끌 모아 타산.
십만 원 되는 거 아니야?